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코나 신형 시승행사장에 왔습니다. 원래 어제였는데 어제 이제 눈이 많이 왔죠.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연기돼서 오늘이 저기 고양 모터스튜디오에 왔고요. 여기 이제 뒤에 코나들이 쫙 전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시승 곧 출발할 거고요. 지금 제 차는 여기 이제 A2번 요 차량이고 약간 그레이 컬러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오늘 어차피 또 조만간 시승을 따로 개별 시승을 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이제 주행 느낌이 어떤지 한번 느껴볼게요. 사실 이게 급에 안 맞게 굉장히 좀 돈을 많이 쓴 차라서 상당히 좋을 것 같거든요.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핸들을 맞추고요. 네, 뭔가 차 급에 안 어울리게 메모리 시트까지 있네요. 자, 일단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목적지는 어딘가에 커피숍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기착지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내비에 다 찍혀 있으니까 예, 그거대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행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양 모터 스튜디오고요. 어우, 근데 이게 제 차를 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런 방지턱 이걸 넘어갈 때 굉장히 퉁 하고 올라가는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이게 일단 이 새 차 냄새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뭐랄까 플라스틱 냄새가 예전에 많이 났다고 하면은 지금은 좀 고무 이런 가죽의 냄새라고 해야 될까? 요게 좀 많이 나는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시승차가 아쉬운 게 안에 색상이 좀 예뻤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가장 무난한 블랙 내장재입니다. 뭐 어디 하나 눈에 띄는 멋진 포인트가 없는 그냥 가장 무난한, 아마도 제일 많이 팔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이제 반자율 주행을 켜고 가보고 있는데요. 스티어링을 잡으라는 경고 메시지가 상당히 빨리 뜹니다. 그리고 뭐, 예, 아주 가운데를 딱 맞춰서 아주 잘 가고 있어요. 현대 기아차 거의 짱이죠. 지금 앞에서 차가 껴드는데, 예, 예전 거보다도 확실히 그 앞차가 껴드는 인식을 조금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전에는 좀 가운데 정도까지 전방 차가, 합류한 차가 가운데 반 정도까지는 들어와야 인식을 하고 서는 느낌이 있었다면, 지금은 들어오는 무렵부터 얘가 벌써 반응을 살짝 하네요. 계속 나날이 진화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코너길인데, 예, 뭐 코너도 잘 가네요. 지금 잠깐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시야가 상당히 좋네요. 아까까지는 잘 못 느꼈는데 지금 밖에 나오니까 눈에 보이는 이 전방, 그러니까 시야각이 허용하는 범위 내 시야가 상당히 좋습니다. A필러가 두껍긴 한데 운전하는데 방해되는 위치도 아니고 딱 적당한 곳에 있고, 넓고 선명하게 아주 잘 보이는데요. 근데 이 정도면 거의 초보 운전자나 운전에 익숙하지 않은 그런 분들도 전혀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비 화면이 최근 SUV들이 약간 위쪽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화면 자체가. 근데 얘도 위쪽인데 막상 이렇게 앉아서 보니까 또 완전 위라고 하긴 또 애매합니다. 약간 아래쪽에 있는 느낌이에요. 기존 코나랑 비슷한 느낌이랄까? 예, 그런 위치인 것 같은데, 이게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 IP 패널이 낮게 내려감으로써 이 전방의 깨끗한 시야 확보가 가능해진 것 같습니다. 전에 코나를 제가 제대로 타본 적이 없습니다. 촬영할 때 타본 게 다여가지고 느껴볼 그런 것도 없었는데, 지금 일단 2세대 이 S2X 코나는 코너링 느낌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게 뭔가 차가 낭창낭창한 느낌이 없어요. 좀 확실히 잘 약간 지상고가 있는 SUV임에도 불구하고 이 롤을 되게 잘 잡아주네요. 지금도 코너를 쭉 감아 나가고 있는데 초반은 롤이 확실히 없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각을 넘어가니까 약간 이렇게 기우는 모습이 있는데, 이게 차가 당연히 이런 기울어짐이 있어야 좀 운전이 재밌죠. 너무 막 이렇게 뻣뻣하게 서 있으면 이게 운전하는 재미가 없어요, 차가. 이 차라는 것도 사람의 움직임에 같이 반응하면서 이렇게 낭창낭창해야 재밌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일단 고속도로로 올라왔고요. 일단 딴 건 모르겠고, 노면 소음이 좀 심하게 들리네요. 타이어 문제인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 하부 소음이 많이 올라오는 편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막 엄청 시끄러워서 대화가 안 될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이 정도 급 차라면 충분히 용납할 수 있는 수준이고, 그리고 아까 그 도로가 좀 노면 소음이 심한 소재였나 봐요. 지금 일단 그냥 검정 아스팔트로 올라오니까 또 그렇게 시끄럽진 않네요. 풍절음도 확실히 잘 잡은 것 같고, 아까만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서스펜션이 확실히 좀 하드한 편이네요. 이게 뭔가 사람마다 느끼는 건 다를 것 같긴 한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서스가 상당히 하드하다는 느낌을 지금 받습니다. 이게 뭔가 반동이 그 폴라포 제 차 시트로엥 그 피카소가 좀 한 반쯤 녹은 폴라포면은 얘는 완전 딱딱한 폴라포예요 지금. 그런 정도의 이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서스가 하다 하다 보니까 저건 있네요. 이렇게 브레이킹을 밟았을 때 이 피칭이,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쏠리는 요게 좀 덜한 것 같긴 하네요. 물론 풀 브레이킹을 밟으면은 뭐 내다 꼽겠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일반적인 주행을 할 때 그 저희가 이제 정체되면 브레이크 밟잖아요. 그랬을 때 그 피칭 이런 거는 확실히 좀 적은 것 같아요. 뭐 여타의 그 다른 차들의 스포츠 모드와 마찬가지로 얘 역시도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은 그 기어 단수 변속을 빨리 안 하고 좀 최대한 길게 물고 있다가 이렇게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Downshifting을 플러스를 하면은 근데 막 그렇게 빠른 느낌은 없어요. 그냥 뭐 적당히 가속한다 뭐 이런 느낌인데 막 빠르지는 않습니다. 그냥 괜찮은 수준이고 뭐 이 정도면 일반적인 주행할 때 크게 불편함 없는 정도라고 생각이 드네요. 일단 뭐 시트도 상당히 편해요. 정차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주행을 오래 해보면 확실히 시트가 편한지 안 편한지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일단 시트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냥 요 정도 느낌일 때 장거리 운전해도 크게 힘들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의 시트예요. 근데 이게 사실 이런 차들이 코나는 이전 코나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요런 급의 차들을 사람들이 많이 안 사잖아요. 또 우리나라는 특히 이제 좀 있어 보여야 되는 게 중요한데 요런 컴팩트 크기는 사실 있어 보이는 거랑 거리가 좀 머니까 소울도 그랬고 많은 분들의 외면을 받았던 게 사실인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 나오는 요런 소형 컴팩트들은 옵션을 되게 좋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 뭐 사실 이 급에는 상상도 하지 않았던 그런 첨단 기능이 들어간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지금 그 2세대 코나가 딱 그런 예에 아주 적합한 차죠. OTA 기능으로 이제 모든 차의 스물 몇 가지 기능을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그랜저에 처음 들어갔던 거죠. 뭐 하여튼 뭐 이 급에서 기존에는 하지 않았던 뭐 그런, 특히 이제 가장 큰 눈에 보이는 가장 큰 게 이 12.3인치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채용한 거죠.
보통은 10점 몇 인치 이런 걸 썼는데 얘는 이 윗급 차들, 그랜저 이런 거랑 동일하게 12.5인치, 12.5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를 두 개를 적용을 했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굉장히 와이드한 느낌의 디스플레이를 만들었습니다. 아하. 그냥 일반적으로 타고 다니기에 전혀 나쁘지 않은 아주 편한 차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실 그리고 디자인도 엄청 예쁘잖아요, 지금. 완전히 미래적인 느낌이고, 사실 Seamless Horizon 이 디자인이 앞뒤로 적용됨으로써 확실히 그런 미래적인, 이전 코나도 디자인적에서 사실 굉장히 앞서갔던 디자인이죠. 지금 이 2세대 코나도 상당히 앞선 디자인입니다. 예, 자세는 상당히 잘 잡아줍니다. 롤이 초반에 없다가 중반에 약간 있고, 그리고 또 어느 정도 넘어가면 없네요. 그리고 얘가 코나가 이런 아이디어가 되게 좋아요. 보통 여기 콘솔에 무선 충전 패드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거기에 이렇게 살짝 기대 놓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엇비슷하게 기대 놓는 아이디어가 있어서 급할 때 써먹기 딱 좋아요. 뭔가 약간 고불고불한 길이 나올 것 같기도 한 도로로 진입을 했는데, 예, 딱히 아직까지는 없네요. 그리고 어제 아시겠지만 눈이 많이 왔어요, 서울 쪽에. 그래서 지금 어제 취소된 행사가 오늘 다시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도로 곳곳에 눈이 있는 곳도 있고 좀 미끄러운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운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좁은 일반 국도길로 진입을 했고, 중간중간 방지턱들이 많아요. 여기를 넘어가 보면 이 느낌을 알겠죠? 뒤가 앞쪽보다는 뒤에가 이 서스펜션이 많이 하드한 느낌이에요. 차가 이런 느낌도 처음인데 뒤에가 붕 나르네요, 이게. 뭐야. 예, 뒤에가 많이 하드합니다. 근데 모르겠네요. 어차피 방지턱을 이 속도로 넘어가는 사람은 없으니까 적당한 속도로 넘어간다고 치면은 좋아요. 근데 이제 좀 속도를 내서 지나가면은 약간 뒤에가 이렇게 바퀴가 붕 하고 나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설명하기가 되게 애매하네요. 저는 이런 컴팩트 차를 좋아하다 보니 그냥 점수를 기본적으로 후하게 줄 수밖에 없습니다. 뭐가 됐든지 간에 컴팩트 차는 다 좋아요. 운전도 좋고 연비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가장 보편적인 그 시대가 요구하는 그런 모든 게 들어간 게 그런 컴팩트 중형, 세단이든 SUV가 됐든 그런 차들인데, 지금 현재 이 한국을 비롯한 글로벌에서 원하는 모든 게 총 집약된 게 바로 요 코나 2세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차가 장점만 있을 수는 없겠죠. 단점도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단점을 못 찾겠네요. 요 짧은 시승 해가지고 사실 이 차에 대해서 다 평가할 수도 없고요. 장점, 단점을 다 파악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전달해드리는 거 말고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없네요. 네, 이제는 코나에 대한 시승을 하면서 느꼈던 얘기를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 시간이 왔는데요. 먼저 일단 주행 질감 부분을 말씀드리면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처음 타면 너무 하드한 거 아닌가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조금 많이 통통거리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분명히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좋게 느끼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나쁘게 느끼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중간입니다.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딱 중간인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핸들링은 사실 이게 지금 잠깐 주행해 본 것만으로 이렇다 저렇다는 좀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괜찮습니다. 이 단단한 서스펜션 덕분에 롤도 좀 확실히 잘 잡아주는 것 같고 괜찮아요. 그리고 일단 내비라든가 이런 여러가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들이 상당히 윗급에 들어갈 것 같은 것들이 대거 적용이 되고, 여러가지 방음이나 흡음 이런 부분도 꽤 신경 쓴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급을 뛰어넘는, 그 급을 많이 뛰어넘진 않지만 그래도 그 급을 어느 정도 뛰어넘는 그런 옵션과 사양을 가진 컴팩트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차가 바로 이 코나 2세대 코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가격도 기존보다 많이 좀 올랐죠. 좀 올랐죠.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올랐는데, 이게 이 차에 들어간 사양들을 보면요, 사양들을 꼼꼼히 보시고 그 가격을 자세히 한번 보고 경쟁차와 비교해 보시면 결코 비싼 게 아닙니다. 물론 이제 경쟁차 대비했을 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좀 뭐 그렇긴 한데, 대부분 근데 사실 이런 거 사실 때 풀옵션을 많이 기준으로 보시잖아요. 옵션 다 때려넣은 거. 그렇다고 봤을 때는 뭐 경쟁 모델이라든가와 함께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또 비싸지가 않습니다. 괜찮은 가격이에요. 아니면 어쩌면 오히려 더 좋은 가격이라고도 생각이 될 정도예요. 그냥 단순히 가격만 놓고 보자면 네, 비싸죠. 왜냐면은 경쟁차는 옵션으로 넣어야 될 거를 얘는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기본 단가가 올라가 있는 부분도 있는데, 이게 또 다 옵션으로 되어 있으면은 굉장히 비싸질 거예요. 여러분 차에 이 모든 옵션을 일일이 선택할 수 있다라고 보면은 굉장히 비싸집니다. 그 개별 옵션 단가 자체가. 하지만 그거를 기본으로 넣어버리면 하나 사는 것보단 여러 개 사는 게 더 싸지니까 단가가 낮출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 뭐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다. 이게 옵션이면요, 여러분이 내비를 옵션 넣으려면 뭐 100만원 돈 가까이 줘야 될지도 몰라요. 근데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뭐 50만원, 30만원까지도 낮춰진 가격에 적용이 되고 그 가격이 차값에 포함이 되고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비싸다, 좋다, 나쁘다, 요거는 조금 더 꼼꼼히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결론은 결코 비싸지 않다, 훌륭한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디자인도 사실 상당히 미래적이고 예쁘니까 예, 뭐 특별하게 깔 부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만, 하나 아쉬운 건 이제 뭐 우리나라 법규 문제긴 한데, 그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seamless horizon이라고 해서 끊김없이 쫙 일자로 들어오는 건데, 요게 이제 주간 주행등일 때는 아쉽게도 가운데가 끊겨서 나와 양쪽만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가운데 불이 안 들어옵니다. 이건 그림자도 마찬가지인데, 물론 밤에 이제 라이트를 키면 이렇게 일자로 쫙 들어오긴 합니다만, 그래도 데이라이트일 때도 이게 쭉 이렇게 들어오면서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좀 아쉬움은 있는데, 뭐 우리나라 법상 이 가운데도 LED가 들어오면 뭐 안 된다라고 하네요. 저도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거 말고는 이제 뭐 특별하게 깔 게 없는 차라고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음 하여튼 2월달 중으로 개별 시승회가 또 잡힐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제대로 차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오늘 한번 타봤으니까 그때는 조금 더 딥하게 한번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때 한번 조금 더 컨텐츠를 더 내용을 함축해서 한번 짧게 만들어 볼게요. 뭐 요거는 오늘 이제 주행만 하는 거니까, 예, 간략한 이야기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정말 오랜만에 영상 컨텐츠 만든 카스케이프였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뭐 행복과 평안 가득하시고 좋은 일만 쭉 있으시길 바라겠고, 모든 일이 다 술술 잘 풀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